누구나 단정하고 깔끔하고 정리된 책상을 갖고 싶어 한다. 그러나 현실은 이렇다. 아무렇게나 놓여진 책, 잡동사니로 가득 찬 책상. 미니멀리스트를 표방하지만 전혀 미니멀하지 않은 내 현실이다. 그래서 오늘은 책상을 정리해 보겠다. 책상 정리 첫 번째 단계는 모든 물건을 꺼내는 것이다. 2단계는 종류별로 물건을 분류한다. 세 번째 단계는 그룹마다 넣을 곳에 대충 정리해서 넣는다. 네 번째 단계는 사용하기 편하게 수납하는 것이다. 손이 많이 가는 것은 가까운 곳에, 덜 가는 것은 먼 곳에 넣어준다. 이 원칙대로 시작을 해보겠다. 먼저 모두 꺼냈다. 우와, 굉장히 많다. 이건 옛날 편지네. 편지의 시절이 있었지. 여긴 편지지와 여권. 아, 이건 오래전 죽은 친구가 보내온 편지네. 이건 버릴 수 없지. 미안, 오랫동안 너를 잊고 살았네. 친구들 편지와 옛 사진들은 따로 상자에 정리했다. 1번 서랍에는 손이 많이 가는 물건으로 정리했다. 먼저 칸을 나누어 주었다. 그리고 각 칸에 자주 쓰는 물건을 정리했다. 필기구, 집게 등. 두 번째 서랍에는 남은 여분의 필기구와 전자제품, 부속품 등을 정리했다. 세 번째 서랍에는 오랜 꿈이지만 미뤄두고 있는 그림 그리기 장비를 넣어 정리했다. 이번에도 내 꿈은 미뤄지고 있다.
위쪽 서랍에는 편지지와 통장을 정리하고, 두 번째 서랍에는 수첩을 정리하고, 세 번째 서랍에는 지갑, 명함 등을 정리했다. 그리고 가장 아래 칸에는 연필 등으로 정리했다. 책상 위는 어항으로 쓰던 유리상자에 당분간 매일 볼 책을 넣어두었다. 그나마 말끔해진 책상. 보존이 더 중요하겠지. 책은 좀 어지러운 내 심사와 내 책상의 상태는 정확히 일치했다. 다음에는 여기와 여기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다.